여러분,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는 미국의 모습, 과연 그게 진짜일까요? 오늘 우리가 막연히 상상하는 것과는 어쩌면 전혀 다른 미국의 진짜 속살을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화려한 이미지 뒤에 숨겨진 아주 흥미로운 현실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만약에 말이죠. 한 달 전기세로 $500, 우리 돈으로 60만 원이 넘는 고지서를 받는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에이, 설마 하시겠지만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마주할 미국의 첫 번째 현실, 바로 상상을 초월하는 생활비 문제입니다.
오늘은 먼저 이 살인적인 전기세의 비밀부터 시작해서요. 이상할 만큼 감시 카메라가 없는 도로, 그리고 모든 걸 차 안에서 해결하는 독특한 문화까지 차례대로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전혀 달라 보이는 현상들을 관통하는 하나의 키워드를 찾아내 볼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 $250 전기세 고지서의 비밀입니다. 아니, 도대체 왜 미국에서는 전기나 가스 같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공과금이 이렇게 비쌀 수밖에 없는 걸까요? 그 구조적인 이유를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진짜 놀라운 건 바로 이 숫자, $152입니다. 우리 돈으로 약 21만 원 정도 되는데요. 이게 뭐 일부 부자들 얘기가 아니고요. 그냥 평범한 미국 가정의 평균 월 전기요금이라는 거예요. 평균치가 이미 우리랑은 비교가 안 될 만큼 높은 거죠. 아니, 왜 이렇게 비싼 걸까요? 바로 이 구조적인 차이 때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한국전력, 한전이라는 하나의 공기업이 전국에 똑같은 요금으로 전기를 공급하잖아요. 근데 미국은 그게 아니라 50개 주마다 각기 다른 민간 기업들이 사실상 그 지역을 독점하면서 전기를 팔고 있는 구조예요.
비용이 비싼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방금 말씀드린 민간 기업의 지역 독점 구조. 둘째는 생각보다 단열이 잘 안 되는 오래된 집들이 많다는 거. 그리고 이게 결정적인데 우리한테 익숙한 누진제가 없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전기를 많이 쓰면 요금 단가가 확 뛰잖아요. 근데 미국은 그냥 쓴 만큼 정직하게 계속 더해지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여름에 에어컨 좀 마음껏 틀고 겨울에 난방 좀 했다가는 정말 요금 폭탄을 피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이제 집안에서 밖으로 도로 위로 한번 나가볼까요? 두 번째 주제는 감시 없는 도로입니다. 첨단 기술의 나라 미국이 교통 단속이나 감시에 있어서는 왜 이렇게 의외의 모습을 보이는지 그 이유가 아주 흥미롭습니다. 이거 정말 신기하지 않으세요? 우리로서는 정말 상상하기 힘든 일인데 미국 도로에서는 이 말 그대로 앞 번호판도 없고 블랙박스도 없는 차를 정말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거의 모든 차에 이 두 가지가 다 달려있는 우리와는 완전히 다른 풍경이죠. 이걸 보시면 더 명확해져요. 미국 전체 50개 주 중에서 무려 40%? 그러니까 20개 주에서는 아예 앞번호판을 달지 않아도 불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그냥 몇몇 주만 그런 예외적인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심지어 그 유명한 스티브 잡스 일화도 있잖아요. 일부러 임시 번호판을 계속 바꿔 달면서 자기 차가 누군지 모르게 했다는 거. 사생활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법의 허점까지도 이용하는 뭐 그런 문화가 있다는 걸 딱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아니, 그럼 블랙박스는 왜 안 다는 걸까요? 여기에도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무과실 보험이라는 제도 때문인데요. 사고가 나도 뭐 잘잘못을 따지기보다는 그냥 각자 보험으로 처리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증거 영상의 필요성이 우리보다 훨씬 적은 거죠. 둘째는 프라이버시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화 때문이고요. 마지막으로는 남을 녹화했다가 왜 허락 없이 찍냐 하면서 소송에 휘말릴 위험도 무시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모든 것은 자동차로부터. 이건 단순히 운전 습관이나 규칙을 넘어서 자동차가 어떻게 미국인의 삶 그 자체가 되어버렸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흔히 드라이브스루 하면 패스트푸드를 떠올리잖아요. 근데 사실 시작은 그게 아니었어요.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와, 1928년에 은행에서 처음 시작됐다고 해요. 그러다 자동차 문화가 막 퍼지면서 패스트푸드점으로 확대됐고 최근에는 약국 같은 필수 서비스로까지 그 영역이 넓어진 거죠. 미국에서의 하루를 한번 상상해 볼까요? 아침에 출근하면서 차에 탄 채로 은행 업무를 보고 점심때는 약국에 들러서 처방받은 약을 측문만 내리고 받아요. 그리고 퇴근길에는 저녁거리까지 사서 들어가는 거죠. 이 모든 게 차에서 한 발짝도 내리지 않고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럼 이런 문화가 그냥 단순히 편해서 아니면 사람들이 게을러서 생겼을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뉴욕 같은 몇몇 대도시를 빼면 대중교통이 거의 없는 곳이 많고요. 또 몸이 불편하거나 아이와 함께일 때는 이게 정말 필수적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밤이나 낯선 곳에서 차 밖으로 나가는 게 불안하게 느껴지는 그런 치안 문제도 무시할 수 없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세 가지 조각들을 한번 맞춰볼 시간입니다. 마지막 주제, 자유가 만든 미국의 삶. 높은 비용, 낮은 감시, 자동차 중심의 생활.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이 현상들이 사실은 어떻게 하나의 뿌리에서 나왔는지 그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죠. 비싼 공과금, 감시 카메라가 거의 없는 도로, 그리고 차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생활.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과연 뭘까요? 정답은 바로 개인의 자유와 편의입니다. 사실 이 모든 현상은요, 국가 전체의 통일성이나 효율성보다는 50개의 주가 제각기 자기들만의 법을 만들면서 개인의 선택과 자유, 그리고 편의성을 최우선으로 존중해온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높은 비용이나 좀 느슨한 사회 안전망 같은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지키고 싶어하는 가치, 그게 바로 자유인 셈인데요. 오늘 이 이야기들을 다 듣고 나니 여러분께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자유의 진짜 대가는 과연 무엇인가요?